안녕하세요 여러분, 서평 쓰는 남자입니다. 이번 주 책 소개는 이원석 작가가 자기개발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다룬 책인 거대한 사기극입니다. 이 책의 부제는 자기개발서 권하는 사회의 허와 실입니다. 부제 자체가 이 책이 자기개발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취하는 관점을 잘 보여줍니다. 그 관점은 일단 개인적인 차원 대신 사회적인 차원이며 누군가가 열심히 자기 자신을 개발하는 것 자체에 대한 무조건적인 비판이라기보다는 그런 경향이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문화적, 사회적으로 규범화되는 분위기가 어떤 맥락 속에서 이루어지는지를 살펴보고자 함입니다. 그러므로 이 책은 자기개발에 대해서 긍정적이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비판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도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책은 자기개발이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걸까요? 책의 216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문제가 있다. 인생이라는 이름의 학교에서 자기개발이 선택 과목이 아니라 필수 과목이 되었다는 것에 문제의 핵심이 있다. 자기개발은 이제 생존의 조건이 되었다. 우리 사회가 개인의 생존과 복지를 위해 충실하게 기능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왜곡된 사회 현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이제 우리 모두가 자기개발적 주체로 거듭나게 되었다. 즉 말하자면 자기개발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자기개발을 생존의 조건으로 만들어버리는 사회적 분위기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원석 작가가 제시하는 자기개발이 팽배한 사회적 분위기를 타파할 해결책 또한 그런 차원에서 제시됩니다. 책의 219쪽입니다. 신자유주의가 지배하는 사회는 자기개발을 수행하는 자유만을 강요하며 끝없는 인적자원 개발만을 요구하는 극악한 세계이다. 이러한 세계를 살아가는 우리가 무엇 할 수 있다는 말인가? 그저 자기개발이 필요 없는 사회를 만들면 된다. 자기개발을 하지 않더라도 취업할 수 있고 결혼할 수 있고 생존할 수 있는 세상이 되면 문제는 사라진다. 이를 위해 필요한 것은 사회적 안전망을 새로이 구축하고 강화하는 것이다. 이 책이 비록 이런 해결책의 실마리를 제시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해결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요. 오히려 한국 사회나 미국 사회가 흘러가는 방향을 보고 있노라면 자기개발이 가져다주는 해악을 줄이는 일은 점점 더 요원한 일이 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반성적 성찰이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 이 주제에 대한 성찰적인 통찰을 담은 책들이 더 많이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저 또한 이 주제에 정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 수용받고 인정받는 근거를 만들어내는 일이 성경에서 말하는 자력구원 혹은 행위구원이라는 점에서 자기개발이라는 주제가 어떻게 사람들로 하여금 기독교가 말하는 은혜로만 얻는 구원에서 멀어지게 만드는지를 살펴보는 일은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원석 작가의 이 책은 저에게 또 여러 기독교 신앙인들에게 아주 의미가 큰 책일 것 같은데요. 그 까닭은 이원석 작가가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했을 뿐만 아니라 이 책을 통해서 자기개발이라는 주제가 어떻게 신학적인 연원을 담고 있는지를 아주 자세히는 아니지만 그래도 분명히 살펴보고 있다는 점일 겁니다. 책의 초반부에 이원석 작가는 뉴욕타임스의 칼럼니스트이자 베스트셀러 작가로 유명한 데이빗 브룩스의 책 보보스와 보보스는 파라다이스에 산다 두 권을 인용하면서 이 책들이 담고 있는 미래에 펼쳐질 낙원에 대한 희망의 정서가 신학적인 요소를 담고 있다는 것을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책의 18쪽입니다. 자기 개발은 믿음을 강조하기에 신학적이고 희망을 포착하기에 종말론적이다. 현재의 자기개발에서 미래의 많은 보상으로 넘어가는 데는 믿음의 도약이 필요하다. 이원석 작가가 말하는 대로 지금 나의 노력이 보상받는다는 확실한 보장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다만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 노력할 뿐이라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 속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 이원석 작가가 중요하게 지적하는 지점은 노력했을 때에 보상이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며 그보다 더 나아가서 그렇게 죽도록 노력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의 행복과 개인의 안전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쓰고 있는 박사 논문이 끝난 이후 이 주제를 좀 더 깊이 연구해서 책이나 강의 혹은 여러 다른 방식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할 계획입니다. 신앙과 자기개발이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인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의 서평 블로그를 구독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을 얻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서평 쓰는 남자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